1992년 6월 28일 일요일 저녁 서울 여의도의 한 방송국에서 4명의 젊은 기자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들이 남긴 것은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바로 목소리였습니다. 20년 후 재개발 현장에서 발견된 카세트 테이프 속에서 흘러나온 마지막 메시지는 우리가 알던 평범한 실종 사건이 아니었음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길을 잃고 사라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군가가 반드시 기록하고 싶었던, 세상에 남겨야 했던 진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토리박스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32년 전 서울에서 벌어진 이 충격적인 사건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1992년 6월 28일 일요일, KBC 방송국 탐사보도팀에서는 특별한 야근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팀장 김정민 29세를 중심으로 박현수 PD 27세, 이미영 작가 25세, 최수진 신입기자 24세가 3개월간 추적해온 정치자금 로비 스캔들의 결정적 증거를 확보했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전 10시 30분, 정민은 평소보다 일찍 출근해 지난 3개월간의 취재 자료를 다시 한번 정리했습니다. 차기 대선 유력 후보인 황민기 의원과 대형 건설회사 태평건설 간의 불법 정치자금 거래 의혹을 추적해온 결과 상당한 정황 증거들을 확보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물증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오후 1시 20분, 현수와 미영이 차례로 출근했습니다. 현수는 오늘이 우리 팀의 운명을 바꿀 날이 될 것 같다며 긴장감을 드러냈고, 미영은 평소처럼 차분하게 추가 자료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막내 수진은 오후 2시경에 도착해 선배님들 큰일 내겠습니다라며 의욕을 보였습니다. 오후 3시 20분경 익명의 제보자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제보자는 황민기 의원이 태평건설로부터 5억 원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는 현장을 직접 목격했다며 그 증거가 담긴 서류와 사진이 강남구 삼성동의 그랜드호텔 1502호에 숨겨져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 밤 11시에 그곳으로 오면 모든 것을 넘겨주겠다는 것이 제보자의 제안이었습니다. 오후 4시부터 7시까지 네 사람은 긴급회의를 가졌습니다. 수진은 이번 기회를 놓치면 우리나라 정치가 또다시 돈으로 좌우될 것이라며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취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영은 너무 급작스럽고 의심스러운 점이 많다며 신중론을 펼쳤지만 정민은 민주화 이후 언론의 역할을 생각하면 포기할 수 없다며 취재를 결정했습니다.
현수는 모든 상황을 녹음해두자며 휴대용 카세트 레코더를 준비했고, 수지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소형 녹음기를 따로 준비했습니다. 정민은 취재 수첩에 6월 28일 황민기 마이너스 태평건설 불법 정치자금 증거 확보라고 적어두었습니다. 오후 8시 30분 네 사람은 방송국 구내식당에서 간단한 저녁을 먹었습니다. 동료들의 증언에 따르면 이들은 평소와 다름없이 밝은 모습이었지만 약간의 긴장감도 엿보였다고 합니다. 미영은 오늘 밤이 우리 팀의 운명을 바꿀 것 같다고 말했고, 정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진실은 반드시 밝혀내야 한다고 다짐했습니다. 오후 9시 45분 네 사람은 방송국을 나서기 전 마지막 점검을 했습니다. 수지는 선배님들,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 될 거예요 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고, 현수는 녹음 장비 작동 상태 양호라고 보고했습니다. 정민은 모두 조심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함께 행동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오후 10시 30분 네 사람이 강남구 삼성동의 그랜드 호텔로 향하는 택시에 탑승하는 모습이 방송국 앞 CCTV에 마지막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택시기사의 증언에 따르면 4명의 젊은 사람들이 매우 진지한 표정으로 무언가를 논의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김정민, 박현수, 이미영, 최수진의 마지막 목격담이었습니다. 다음 날인 6월 29일 월요일 오전 9시 출근하지 않은 네 사람을 이상하게 여긴 동료들이 각자의 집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모두 어젯밤부터 집에 들어오지 않았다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오전 10시 30분 탐사보도팀 부팀장 이철민이 경찰서에 실종신고를 접수했습니다. 하지만 수사는 처음부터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경찰은 기자들이 특종을 위해 무리한 취재를 하다가 사고를 당했을 것이라고 추정했지만 정작 그들이 향했던 그랜드 호텔에서는 그런 사람들을 본 적이 없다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호텔 로비 CCTV에도 네 사람의 모습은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더욱 의심스러운 것은 네 사람의 책상과 사물함이 이미 정리되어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동료들이 어제까지 있던 취재 자료들이 모두 사라졌다고 증언했지만 방송국 간부들은 개인적인 자료였을 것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심지어 실종 당일 밤 방송국 경비원은 새벽 2시경 정체불명의 남성 3명이 탐사보도팀 사무실에 출입하는 것을 목격했다고 증언했지만 이 역시 제대로 조사되지 않았습니다.
언론사들도 동료 기자들의 실종에 대해 크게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KBC와 경쟁 관계에 있던 타 방송사들은 무리한 취재로 인한 자업자득이라는 논조의 보도를 내보냈고, 신문사들도 대부분 사건을 간단히 언급하는 선에서 그쳤습니다. 특히 황민기 의원 측은 근거 없는 의혹 제기로 인한 불상사라며 오히려 피해자인 듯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가족들의 절망은 깊어져만 갔습니다. 정민의 아버지 김철수 씨는 딸이 위험한 취재를 한다고 걱정했는데 정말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다며 독자적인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설 탐정을 고용해 딸의 행적을 추적했지만 호텔 이후의 행적은 완전히 끊어져 있었습니다. 현수의 어머니 박영애 씨는 아들이 마지막으로 집에 전화했을 때 큰 일을 해내겠다고 말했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 아들이 연락도 없이 사라질 리 없다며 경찰의 수사에 불만을 표했습니다. 미영의 남편 조대현 씨는 신혼 1년 차였는데 아내가 이번 취재가 성공하면 우리나라가 바뀔 것이라고 말했다고 회상했습니다. 수진의 어머니 최은숙 씨는 딸이 늘 가지고 다니던 수첩에서 진실은 반드시 기록되어야 한다는 문장을 발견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수첩에는 권력과 돈의 결탁을 폭로하여 깨끗한 정치를 만들겠다는 다짐도 적혀 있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몇 가지 의혹스러운 증언들이 나왔습니다. 그랜드 호텔 인근 주민 한모 씨는 6월 28일 밤 11시 30분경 호텔 뒤편에서 검은색 승용차 여러 대가 수상하게 움직이는 것을 봤다고 증언했습니다. 또 다른 목격자는 그 시간대에 지하 주차장에서 사람들이 다투는 소리를 들었다고 했지만 경찰은 확실하지 않은 증언이라며 중요하게 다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건에 대한 관심은 줄어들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기자들의 과도한 취재 경쟁이 빚은 비극이라며 언론 자율 규제를 강조했고, 당시 황민기 의원은 유감스러운 일이지만 나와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논평을 발표했습니다. 태평건설 측도 우리와는 전혀 관련이 없는 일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수사기관의 한계도 드러났습니다. 1992년 당시에는 지금처럼 CCTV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지 않았고 휴대전화도 보급되지 않아 실종자들의 마지막 행적을 추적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호텔 주변에 몇 대 안 되는 CCTV에도 네 사람의 모습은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1년이 지난 1993년 경찰은 사실상 수사를 중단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계속 수사 중이라고 발표했지만 실제로는 다른 사건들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정민의 아버지를 비롯한 가족들은 경찰이 수사를 포기했다며 강력히 항의했지만 증거 부족으로 더 이상 진전시키기 어렵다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그 사이 몇 가지 이상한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1994년 정민의 아버지가 고용한 사설탐정이 갑자기 수사를 중단하며 더 이상 조사할 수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1995년에는 현수의 어머니가 아들을 찾기 위해 시작한 시민 모임이 압력을 받아 해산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황민기 의원은 1997년 대선에서 당선되어 대통령이 되었고 태평건설은 더욱 큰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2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가족들만이 이들을 기억했습니다. 매년 6월 28일이면 네 가족은 조용히 만나 추도식을 가졌고 진실규명을 위한 노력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012년 3월 15일 경찰청 수사과장 조영호가 강남구 재개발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품들을 정리하던 중 그랜드호텔 인근의 오래된 건물 지하에서 녹이 슨 금고를 발견했습니다. 20년 동안 방치되었던 이 금고는 건물 철거 작업 중 우연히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금고 안에는 20년 전 최수진의 소형 카세트 레코더가 비닐봉지에 쌓인 채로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테이프는 습기와 시간의 흐름에도 불구하고 재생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함께 발견된 메모지에는 수진의 필체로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여기에 숨겨둔다. 2012.6 28 최수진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날짜가 미래로 되어 있어 의아했지만 필적 감정 결과 확실히 수진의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음향 기술자 장철민이 복원한 89분 분량의 테이프는 충격적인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초반 20분은 택시 안에서의 긴장된 대화였습니다. 정말 큰 특종이 될 것 같아라는 현수의 목소리와 조심해야 해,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든다는 미영의 우려가 들려왔습니다. 괜찮을 거야. 우리가 이 나라를 바꾸는 거야 라는 수진의 당찬 목소리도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30분 지점부터는 호텔이 아닌 계획과 다른 장소에서의 대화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호텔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정민의 당황한 목소리가 들렸고, 이어서 조용히 해, 여기서 나가려면 우리 말을 들어야 한다는 낯선 남성의 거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40분경부터는 상황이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누구세요? 제보자라고 하신 분이세요? 라는 미영의 질문에 제보자는 따로 없다. 우리가 부른 거야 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이때부터 네 사람의 목소리에 불안감이 역력했습니다. 50분경부터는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황민기 의원님께서 직접 오신다는 말과 함께 실제로 황민기로 추정되는 목소리가 등장했습니다. 자네들이 뭘 안다고 생각하나? 그 정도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라는 오만한 어조였습니다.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여기까지 온 거지라는 말도 들려왔습니다. 이어서 태평건설 이태준 회장의 목소리도 확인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모두 합법적인 정치후원금이야. 자네들이 오해하고 있는 거라고라며 정당화하려 했지만 곧이어 하지만 이런 내용이 방송에 나가면 안 되지. 우리도 할 말이 있거든이라고 협박조로 돌변했습니다. 60분 지점에서는 정민의 단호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는 기자입니다. 진실을 보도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예요. 협박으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답변은 의무. 여기서 나가지 못하면 의무고 뭐고 없어라는 차가운 대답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70분 지점 이후의 수진의 마지막 녹음이었습니다. 그녀는 테이프 레코더를 옷 속에 숨기고 상황을 기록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강남구의 어떤 지하실 같은 곳에 있어요. 황민기 의원과 이태준 회장이 직접 와서 우리가 본 것을 절대 보도하지 말라고 협박하고 있어요. 5억 원이 든 가방을 직접 주고받는 사진이 있다고 하는데 정민 선배가 거부하니까 아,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테이프는 갑작스럽게 소음으로 뒤덮였지만 마지막 5분에서 수진의 떨리는 목소리가 다시 들렸습니다. 이 테이프를 듣는 사람이 있다면 제발 우리가 무엇을 보았는지 기억해 주세요. 정치와 돈이 결탁하는 현장을, 5억 원이 든 가방을 직접 전달하는 것을, 그리고 진실을 보도하려던 기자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세상에 알려주세요. 마지막 문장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기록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마지막 사명입니다. 우리가 사라져도 이 목소리는 언젠가 세상에 전해질 것입니다. 2012년 테이프 공개는 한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시민기자 신혜린의 끈질긴 추적 끝에 KBC의 전 간부 김 부장이 20년 만에 증언에 나섰습니다. 그는 당시 방송국에 정치권으로부터 강한 압력이 있었다며 기자들의 취재 자료를 모두 회수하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또한 사건 직후 황민기 측에서 거액의 광고비를 제공하며 사건을 조용히 처리해달라고 요청했다는 충격적인 사실도 밝혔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증언은 당시 호텔 보안팀장이었던 안모 씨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는 1992년 6월 28일 밤 11시경 정체불명의 남성들이 호텔 지하주차장으로 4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들어가는 것을 목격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상부에서 입을 다물라고 해서 지금까지 침묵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택시기사였던 이모 씨도 뒤늦게 증언했습니다. 그날 밤 4명의 젊은 사람들을 태우고 호텔로 갔는데 호텔 앞에서 갑자기 다른 차가 나타나 그들을 데려갔다며 무서워서 지금까지 말하지 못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20년이 지난 시점에서 직접적인 물증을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황민기는 이미 2007년 대통령직에서 물러난 후 2010년에 사망했고 이태준은 2005년 해외로 이주한 상태였습니다. 관련 서류들도 대부분 폐기되어 법적 처벌은 어려웠습니다. 네 사람의 실제 행방은 여전히 미궁이었습니다. 그러나 수진의 마지막 테이프는 한국 사회에 큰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그녀의 진실은 반드시 기록되어야 한다는 신념처럼 그들의 목소리는 시간을 뛰어넘어 세상에 진실을 전했습니다. 현재 2024년 이 사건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서울 여의도에는 KBC 사인 기념관이 건립되었고 매년 수많은 언론인들과 시민들이 찾아와 그들의 정신을 기리고 있습니다. 기념관 중앙에는 수진의 마지막 메시지가 큰 글씨로 새겨져 있습니다. 진실은 반드시 기록되어야 한다. 이 사건의 핵심 메시지는 언론의 사회적 책임과 진실 기록의 중요성입니다. 수진이 남긴 진실은 반드시 기록되어야 한다는 믿음은 한국 언론계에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희생은 권력과 언론의 관계, 그리고 진실 보도의 가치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했습니다. 이후 이 사건은 언론인 보호법 제정의 계기가 되었고 탐사보도 지원센터도 설립되었습니다. 매년 6월 28일은 언론 자유의 날로 지정되어 진실을 추구하다 사라진 기자들을 기억합니다. 정민, 현수, 미영, 수진의 이름은 이제 한국 언론계에서 진실을 추구하는 기자와 권력에 굴복하지 않는 언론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마지막 메시지처럼 우리는 그들이 지키려 했던 언론의 자유와 진실, 추구 정신을 기억하고 그들의 뜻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0년이라는 세월을 뛰어넘어 전해진 그들의 목소리는 진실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권력의 압박도 시간의 흐름도 막을 수 없는 기록의 힘, 그리고 그 기록을 남기려 했던 네 기자의 용기는 오늘날에도 많은 언론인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토리BOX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욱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본 채널의 모든 콘텐츠는 엔터테인먼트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일부 실제 사건에서 영감을 얻은 창작 콘텐츠이며 등장하는 인물, 장소, 사건은 모두 허구로 특정 단체, 종교, 인물과는 무관합니다.